안녕하세요. 프리윈드입니다. 오늘은 10월 26일, 2021년 화요일입니다. 날씨가 너무 좋네요. 이렇게 좋은 줄 몰랐네. 제가 지금 2주일간의 병가를 끝내고 어제부터 일에 복귀를 했어요. 확실히 일을 하니까 좀 나은 것 같았던 팔이 다시 아파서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, 그래도 언제까지 놀고 있을 순 없죠. 그러니까 일단은 다시 일을 해야 되는데, 제가 지금은 어떤 볼일이 있어가지고 타코마 다운타운 클리닉 쪽으로 왔다가, 지금 다시 이제 제 일터로 갈 건데, 가기 전에 맛있는 커피를 사려고요. 사실 저는 그 유명한 스타벅스를 굉장히 좀 싫어해요. 사람들이 아주 소문이 났어요. 제가 싫어한다고. 성격이 좀 괴팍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, 일단 스타벅스가 독점을 해서 맛있는 커피샵들을 다, 동네 커피샵들을 다 죽인 게 저는 못마땅하고요. 골목마다 있는 것도 싫고요. <laughs> 초이스가 없잖아요. 그것도 싫고, 맛도 없어요, 솔직히. 비싸기만 하고. 그런데 정말 초이스가 없을 때, 정말 먹을 수밖에 없을 때는 정말 먹습니다. 어떤 때는 막 오기가 나서 <laughs> 맥도날드를 찾아요. 맥커피가 훨씬 낫거든요, 제 입에는. 근데 하여튼 이 긴 얘기는 집어치우고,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냐면, 몇 안 남은 그 동네 커피숍 중에 진짜 맛있는 데가 있어요. 매니페스토라고. 저는 몰랐는데 제 동료가 알려줘서 가봤거든요. 근데 커피가 진짜 맛있어요. 일부러 여기까지, 이 타코마 다운타운까지 제가 커피를 사 먹으러 오진 않지만 온 김에 먹으려고요. 온 김에 먹으려고 지금 커피숍을 가고 있습니다. 간 김에 커피도 사고, 제가 마실 커피도 사고 커피 빈도 좀 사려고요. 한국에 있는 우리 언니가 커피를 되게 좋아하는데, 커피 빈을 좀 보내주고 싶습니다. 제가 언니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커피나 사주려고요. <laughs> 커피나 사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서 잠깐, 여기가 제이 스트릿인가? 뭐야 이거? 여기는 마틴 루터 킹 웨이구나. 하나 더 가서 턴해야 된다. 와, 이거 오른쪽에다가 차를 다 세워놔가지고 차선이 두 개인데 한 개밖에 못 쓰게 만들어놨네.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드라이브하는 기분이 좋네요. 응? 좋죠? 좋아요. 와, 이렇게 날씨가 밝을 줄 몰랐습니다.
짠! 갑니다. 여기로 가서 조금만 가면 오른쪽에 있구나. 아, 정말 저는 길치라서요. 여기도 또 홈리스 타운이네. 저는 길치라서 정말 인류의 가장 고마운 발명품이 GPS입니다. 와, 여기 차 댈 데가 없네? 여기다 차를 대야 되는데 이 오른쪽이거든요. 바로 오른쪽에 매니페스토. 차를 어디다 대나? 여기다 댈 수 있나? 아닌데? 이거 어떡하지? 어허, 잠깐만요. 쟤는 뭘까요? 저기다 대고 걸어와도 되나? 어이, 당황스럽네. 일단은 다시 한번 돌겠습니다. 여기다가 댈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지금 공사 중이니까, 그치? 다운타운에 오면 안 좋은 게 공사들을 하고 막 그래요. 저는 그래서 저희 동네가 좋아요. 정말 시골이니까. 아, 여기도 홈리스 타운이네. 어떻게 해야 되나? 가만 있어봐. 이거를 여기다 대면 안 되는데. 여기가 다 좋은데 이 동네가 좀 약간 살벌해요. 무서워요. 그래서 여기 지나가기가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이고, 팔이 아프다. 제가 방황하는 사이에 햇빛이 좀 들어갔어요. 밝은 햇빛이 좀 비춰주면 좋겠는데. Keep right. Get it. I get it. 아야. 아까 그 커피숍 길 건너편에 될 데가 좀 있더라고요. 거기다 대보겠습니다. 여기가 뭔진 모르겠는데 이 안에는 parking lot이 많은데 여기는 아무도 안 되네. 왜 그럴까요? 자, 그러면 저는 여기서 내가 여기를, 어이, 고맙네. 난 여기 뒤로 대려 그랬는데 이렇게 해주면 난 고맙지. 조용히 앞으로 대서 지금 저 길 건너예요. 길 건너예요. 보이시나요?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샀어요. 우리 언니 거. 카푸치노 나왔다. 잠깐만요.
Excuse me. What is that thing?
Oh, this is camera. This is my camera.
Oh, nice. I saw you doing some spinning with it.
Yeah. Uh-huh. Yeah, I can spin it. Like, I push it 3 times, it comes back and it can track my face.
Oh, wow.
Yeah, I can use a camera with windscreen, so it kind of helps with the winds. And I started, I mean, I was so depressed lately with all this COVID pandemic and everything. And so I thought, okay, I'll do something fun. And I decided to some YouTube, making vlogs and videos and, yeah, and phone camera, although iPhone camera is still good, it has a lot of limitations.
Cool.
So I decided to invest a little bit of money and it worked out. I'm completely happy with this.
Oh, dope. That's cool.
Yeah, yeah. So yeah, it's, if you're interested, I think this is called DJI Pocket 2, DJI Pocket 2.
Yeah. DJI Pocket 2.
No, DMI, DJI, DJI. I'm not good at names. <laughs>
Okay.
Did you find it? Yeah, DJI Pocket 2.
Yep.
Yes, and they offer a bundle with all this, mic and everything, and you have a pretty good rate, although it's quite a bit of investment.
With the mic and sure.
I think I spent $550. That was a lot, but
That's not bad. Hey, you're happy now?
yes, I'm happy, much happy.
That's right.
I can communicate with my friends.
Worth its weight in gold.
Yeah, so, all right.
Awesome. Thank you.
Good to chat with you. <laughs> 여기 좀 작긴 하지만 맛있어요. 이게 제 카푸치노예요. 맛있어 보이죠? 정말 맛있습니다. 그러면 이게 사실 저는 커피가 맛있다라는 걸 잘 모르거든요. 사실 저는 맛을 잘 몰라요. 근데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. 여기는 맛있어요. 뭐라고 해야 되나? 커피가 막 고소해요. 커피가 고소해요. 와, 이거는 진짜 어떻게 표현을 못 하겠어요. 먹어볼게요. 뚜껑 없이 먹어야지. 맛있어, 맛있어. 아, 맛있어, 맛있어.